나는 죽을 때까지 너를 잊지 못한다. 부디 진짜 사회에 나와서 내 눈에 띄지 마라. 좋아요를 누르는 게 이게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 그거 하나 눌러주시면 돼요, 선배님들. GOP 근무 시절 구타, 가혹행위, 소대 해체 이야기. 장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효자손님. 우연히 유튜브를 하다가 몇 개월 전 효자손님 채널에 가입해서 군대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오늘은 제 군대 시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천이 년 십일월 스물두 살에 조금 늦은 나이에 삼공육 보충대로 입대를 했습니다. 참고로 지금은 없어졌죠. 옛날에 이제 의정부에 있었던 삼공육 보충대. 여기서 며칠 생활 후 육사단 신병교육대에서 생활을 한 후 땡연대, 땡중대로 자대 배치를 받았습니다. 당시 저희 연대가 이월에 지오피에 들어가게 되다 보니 인원 보충을 엄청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 군번이 꼬인지도 몰랐습니다. 제가 십일월 군번인데 제 선임이 시월 군번 네 명, 구월 군번 여섯 명, 팔월 군번 여덟 명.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삼월 군번부터 십일월 군번까지 다닥다닥 붙어 있었습니다. 근데 위로 네 명, 여섯 명, 여덟 명씩 있으면은 정말 심하게 꼬인 거죠. 첫날 내무실의 분위기는 안 좋았습니다. 욕이 난무하고 뺨 때리고 폭행에 아, 군대가 이런 곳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병아리 견장을 달고 잘 생각은 안 나지만 이 주 정도 저 포함 동기 한 명에게 아무것도 시키지 않고 부대 적응 기간을 주더군요. 아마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부대에 처음 그 전입을 하게 되면은 일, 이 주 정도는 이제 신병 적응 기간이라고 크게 많은 일을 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당시에는 이제 여기에 이제 노란 견장을 이제 붙여줬었어요. 이 주가 지나니 본격적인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소대 실세였던 안상병, 지금도 이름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악마보다 더한 악마 윗단계였습니다. 제가 고향이 전라도 광주 출신이라 사투리가 조금 심했는데 사투리를 쓴다고 끄떡하면 엎드려 뻗쳐를 시키고 사정없이 밟고 뺨을 때리고 이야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구타 가혹행위를 행했습니다. 그 와중에 저는 잠꼬대가 엄청 심했습니다. 보통 잠꼬대를 하면 아, 으 하고 얼버무리는 걸 생각할 겁니다. 근데 저는 잠꼬대를 하면 큰 소리로 악! 지르고 엄청 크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루는 잠을 자고 있는데 안상병이 저를 깨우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이병 장땡땡 하고 벌떡 일어나 보니 소대 전체가 기상을 했던 거였습니다. 무슨 영문인지도 몰랐는데 안상병이 하는 말이, 야, 저 새끼 잠꼬대 때문에 하루도 잠을 편히 잘 수가 없다. 내 밑에서 저 새끼 윗선임까지 잠꼬대 하지 말라고 뺨 한 대씩 때려라. 순간 모두 망설이더군요. 진짜 이 말을 들으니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망설이니 안상병 악마 같은 놈이 잠꼬대 하지 말라고 뺨을 한 대 세게 치더니 시행하지 않으면 소대 전체가 잠을 못 잔다고 하더군요.
근데 제보자 위에가 군번이 엄청 꼬인 것 같고 안상병 위에는 거의 고참이 없거나 안상병 같은 경우에는 군번이 풀렸던 것 같아. 그 후 안상병 밑에 후임부터 해서 차례대로 뺨을 한 대씩 맞았습니다. 한 고참이 뺨을 천천히 때리더니 안상병이 장난이야 이 새끼야? 하고 그 고참의 뺨을 치더군요. 그 일이 있고 나니 모든 고참한테 뺨을 한 대씩 엄청 세게 맞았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군번도 꼬였겠다. 거의 스무 명 이상한테 맞지 않았을까 싶은데 진짜 치욕스러웠고 죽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구타당한 후 잠이 들었는데 잠도 못 자고 새벽이 되니 팔월 군번 제 고참이 저를 깨우더군요. 조용히 나오라고 따라나가니 괜찮냐, 조금만 참자, 아까 일은 미안하다, 담배를 피면서 눈물을 흘렸던 생각이 납니다. 그 이후 저는 잘 때마다 잠꼬대 할까봐 거의 잠을 못 잤던 게 생각이 납니다. 사실 저도 이제 군생활을 하면서 코를 좀 많이 골았었는데 신병 때 아침에 일어나니까 말년 병장이 베개를 저한테 던지더라고요. 얼굴 쪽으로 왜 이렇게 코를 심하게 고냐 하면서. 그래서 그날 저녁부터 했던 행동이 뭐냐면은 이제 화장실에 가면 휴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휴지를 이제 두 칸을 뜯어. 그래서 한 칸 한 칸씩 물을 이제 흥건하게 적신 다음에 코에 넣고 그걸 짜서 이제 축축하게 만드는 이제 그런 <laughs> 작업을 했었는데 아마 제보자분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걸 내가 다시 한번 했을 때 그 후에 벌어질 만한 그 일이 이제 두려웠던 거지. 그렇게 생활하던 도중 이월이 되어서 지오피에 투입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GOP 생활을 하고 작업에, 교육에, 근무에, 구타, 가혹행위, 하루하루가 지옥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 악마 같은 안상병 전역날 아침 모두 소대장이 한마디씩 인사를 하라고 하더군요. 몇몇 고참은 잘 가라, 사회생활 잘해라 좋은 말을 해주었고 다른 고참들은 안 좋은 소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사할 차례가 왔고, 야, 너 나랑 동갑이지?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고 때렸냐? 나는 죽을 때까지 너를 잊지 못한다. 부디 진짜 사회에 나와서 내 눈에 띄지 마라. 나는 너를 보자마자 죽일 것이다. 이 개새끼보다 못한 새끼야. 울먹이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순간 분위기가 싸해지더군요. 사실은 이제 전역할 때 이렇게 말하는 게 정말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마지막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동안 조금 안 좋은 감정이 있다 하더라도 예, 뭐 고생했다, 뭐 가라, 뭐 이 정도로 거의 끝나는데 이 정도로 했다라는 건 정말 군생활 동안 울분이 진짜 말도 못할 정도로 심한 거였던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정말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은 한 것 같아. 그 악마 같은 새끼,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한마디도 못하더군요. 소대장, 부소대장도 똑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폭행, 가혹행위가 난무했음에도 불구하고 묵인을 했으니까 말이죠. 그렇게 십일월이 되어서 저는 상병으로 진급을 했습니다. 사건은 이때 일어났습니다. 새벽 근무 중 두 시간 근무하고 이십 분쯤 쉴 시간이 있습니다. 쉬는 시간에 저와 제 부사수, 다른 근무자 두 명, 이렇게 네 명이서 쉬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GOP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기초소라고 할 거예요. 날씨도 많이 춥고 근무를 오래 쓰다 보니까 쉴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는데 거기서 뭐 라면을 먹거나 커피라던가 이제 차를 먹는 시간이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이십 분 정도 되는 거고, 급하게 뽀글이를 먹고 담배를 피고 나와서 소총을 들고 근무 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제 부사수가 뭐에 홀린 것 같네요. 다른 고참 케이 이공일을 들고 와버린 것이었습니다. 총을 <laughs> 바꿔서 이게 좀 이제 심각한 상황이긴 해요. 이제 본인 총을 잘 챙겨가야 되는데 아마 이제 초소에서 이제 쉴 때 그 총을 그 초소 내부 안에 있는 벽에 이렇게 기대놨던 것 같아. 이게 메고 있었으면 헷갈릴 일이 없었을 텐데 욕먹을 상황은 맞아. 이십여 분 후 전화가 와서 총이 바뀐 걸 알았습니다. 심지어 이제 본인이 먼저 안 게 아니라 이제 연락이 와서 알게 된 거지. 쌍욕을 먹었습니다. 이따 죽인다 등 엄청 욕을 먹었네요. 그렇게 근무 끝난 후 실탄 반납을 하고 연병장 앞에 소대원 전체가 집합을 했습니다. 어떻게 총이 바뀌냐, 군기가 빠졌다. 무자비한 폭행이 이 분여 동안 가해지고 순간 김상병이 아이 욕을 하면서 막고 있던 저희에게 뒷일 내가 책임진다, 엎어라, 이 말을 듣고 이게 가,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 집단 패싸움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본인의 부사수가 총을 바꿔갔기 때문에 잘했던 건 아니었지만 그걸로 인해서 당사자들이 아닌 다른 사람들까지 집합을 하고 이 친구들한테 뭐라고 하니 상병들 입장에서는 너무 빡이 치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까지 일을 키워서 폭행에 구타까지 할 일이겠냐. 보고만 있던 몇몇 일병까지 저희 편을 들고 치고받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게 난투극이 오 분여간 진행이 됐고 소대장, 부소대장이 와서 소리치고 말리고 상황이 끝났습니다. 그렇게 상황이 끝났으면 상관이 없었을 텐데 상황병이 난투극을 중대 대대 보고를 하고 사태가 심각해졌습니다. 아마 상황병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패싸움을 하다가 누구 한 명이 진짜 개빡쳐가지고 갑자기 화기를 들고 이상한 짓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 이거는 진짜 끔찍한 거잖아. 몇 시간 후 대대장이 와서 무슨 일이냐 물으니 자초지종을 다 설명하고 지금까지의 구타, 가혹행위 등을 상세하게 다들 종이에 적고 헌병대, 기무대까지 와서 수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자세하게 생각은 안 나지만 종이에 적힌 고참 열 명 넘게 영창을 가고 저 포함 싸움에 가담한 열 명은 휴가 제한 십 일을 받았습니다. 며칠 후 대대장님이 오셔서 이렇게 힘든 일이 있으면 진작 이야기를 하지 왜 안 했냐 물어보았고, 한 일병이 소대장님한테 엄청난 폭행, 가혹행위를 이야기했는데 소대장이 묵살했다 하더군요. 그 결과 저희 소대는 뿔뿔이 해체가 됐습니다. 다른 소대, 다른 연대로 모두 뿔뿔이 해체됐습니다. 이런 엄청난 일이 제가 군생활할 때 일어났네요. 지금 생각해보니 웃기고 한심합니다. 지금은 군대의 폭행 가혹행위가 전체적으로는 많이 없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여나 군생활 하시는 아우님들 군대에서 폭행당하면 꼭 신고 잘 하시고 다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을 보면 백대용 제이 주 후임이 있는데 이걸 보면 꼭 댓글 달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GOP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외부랑은 좀 단절된 생활을 하다 보니 내부의 이런 구타라던가 가혹행위, 폭행 같은 것들이 외부에 크게 알려지진 않았던 것 같고, 그리고 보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이제 뭐 소대장님이라던가 부소대장님이 아마 묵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더 크게 벌어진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아마 이걸 또 보내주신 이제 제보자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군대에서의 아마 상처가 있을 텐데 이제는 훌훌 털어버리고 좋은 일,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